하늘로 뻗어! 내려. 올릴까 말까, 올릴까 말까, 올릴까 말까. <laughs> 자, 오늘도 한번 일을 해봅시. 위로 뻗어! 오케이, 가봅시다. 아, 수룡님은 어떻게 생겼을까? 용처럼 생겼나? 이건 뭐야? 에? 야, 잠깐만, 이게 수룡이야? 야, 이거 너무 못생겼잖아! <laughs> 이거, 여기는 내가 살고 있는 신성한 곳이다! 수룡님이세요, 설마? 여신님의 명으로 이 땅을 막고 있는 수룡 필로네. 아, 기라임한테 받은 상처가 아물지 않았다. 기라임 선에서 컷이란 말이야? 어허. 성스러운 물을 떠와달라고? 아이 참. 오케이! 성수를 획득했다. 아니, 수룡님 내가 물 갖다 주면 좀 멋있어지나? 또 달라고 하진 않겠지? 오? 오? 웅장한 용 나오나? 어? 야숨에서 나왔던 용 나오나? 오! 아, 뭐야. 아, 못생김이 두 배가 됐잖아. <laughs> 아이씨, 성스러운 풀코스로 인도하도록 하지. 아, 너무 못생겼는데요? 토벌 대상 아니냐? 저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와, 물을 가르셨다. 으야, 최고. 뭐야, 몬스터 소굴이라는데? 아, 왜 또 던전 속에 던전을 놨냐? 아우. 뭐야, 부처님? 고대의 대석굴. 네 개의 휘석을 바르게 쳐라. 이 땅의 이치에 바르게 내려지친 자에게 길이 열린다? 동, 서, 남, 북. Nope. 아니네? <laughs> 이건 또 뭐야? 대석상에 새겨진 고마운 증표. 이 땅의 이치. 등, 엉덩이, 오른쪽, 왼쪽? 등, 엉, 오, 왼. 아, 등, 위, 엉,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왼, 오. 상하 좌우잖아, 그냥. 뭐야? 상, 하, 좌, 우. <laughs> 아니, 씨. 어? 뭐지? 뭔가 돌리는 아이템이 나올 것 같은데? 야! 채찍? <laughs> 채찍은 뭐야? 이걸로 돌리는 건가 본데? 아, 싹! 오! 아! 머리가 들어갔다! <laughs> 이거 씨. 엘리베이터였을 줄은. 오, 뭐야? 쟤들 뭐야? 애들이 약간 마탱이가 갔는데요? 얘네들 왜 이래? 다 좀비야. 엥? 악의 결정. 뭐지? 이 동아줄 뭡니까 이거? 썩은 동아줄 아니야 이거?
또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빨리 가, 빨리 가. 엄마야. 아, 이게 뭐냐? 아이고, 야야, 나와 이 자식아. 안돼, 안돼. 오지마, 오지마. 가가가. <laughs> 오지마. 어우, 드디어 왔다. 아우, 빡세. 어? 뭐지? 이 더러운 냄새가 나는데요? 뭐야? 기다임!
너도 참 끈질기군. 난 지금 말이야, 마왕님의 부활에 대한
내가 마왕이야. 내가 가논이야.
너 같은 녀석이 계속 얼쩡거리는 게 얼마나 방해되는지 알기나 해?
뭐야? 아, 촉신기 다일로와마. <laughs> 다일로와마. 뭐지? 일단은 뭐 안 보이는데? 잠깐만. 아, 일부러 이렇게 밖에 해야 되는구나. 패링을 하면 안 되네. 이거 하고 가운데 콩 콩 콩 콩 패링. 아, 그렇지. 콩 콩 콩. 오케이. 야, 잠깐만, 3패까지 있다고? 큰일 났다. 야, 잠깐만, 일어나는 건 아니지? 아, 일어났다. <laughs> 이게 뭐야? 엄마야, 이건 진짜 뭐야? 잠깐만, 피해복 없냐? 아, 큰일 났네 이거. 어? 아! <laughs> 저 돌기둥이 무너질 줄은 몰랐네. 다일로와마. 가까이 갔다가 때리는 패턴 유도하고. 아빠! 엥? 이거 뭐야? 이게 뭔데? 차! 씨! 이게 칼이라고? <laughs> 야, 이걸로 싸우라고. 아오! 차! 잡았나? 아유, 다시 부활하시는구나. 아이고, 세상에. 오케이. 아이, 사성! 사성! 나이스! 아이, 사성! 사성! 차! 그렇지! 아이고, 힘들었다. 야, 근데 비싸 보인다, 이거. 가져가서 팔까? 여신님! 오, 이것이 성스러운 불꽃. 야, 이걸 칼에다 넣으라고요?
오, 뭐야? 왜 파이가 먹어? 야, 이거 칼에다가 먹여야지. 오, 뭐야? 파이가! 무슨 일이니? 주인님, 검을. 여기, <laughs> 여기. 요! 오, 뭐야? 오, 뭐야? 오, 너무 멋있는데요? <laughs> 잠깐만. 야! 오, 뭐야? 약간 바뀐 것 같은데? 펠의 불꽃을 받아 검이 성장했다. 검날이 길어져 이전보다 2배는 날카로워졌다? 오! 이 부금은 왜 이렇게 익숙하지, 이거? 야! 야! 뭐야? 오! 트라이포스! 뭐야? 뭐야, 성장했다고? 근데 이거를 2번 더 해야 된다고? 너무 끔찍한데? <laughs> 자, 뭐야? 하늘의 노래섬으로 돌아가래. 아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내가 검을 강화해 왔습니다. 여신님, 무서운 여신님 또 나왔다. <laughs> 여신님이 뭐라고 하는지 한번 봅시다. 성스러운 불꽃을 찾는 자요. 남은 건 2개. 유물의 힘을 빌려서 가면 또 볼 수 있어. 라넬 사막? 알았습니다. 준비 완료. 오, 펠보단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네레 지혜, 이 곡의 이름입니다. 야, 네레 지혜를 익혔다. 다음은 라넬 사막을 가야겠구만. 아우, 더럽게 힘들었다 진짜 오늘. 오케이, 일단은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 칩시다. <laughs> 이거 너무, 너무 힘들었어 오늘.